안녕하세요. 저는 잼민이라고 해요. 네이버에 에듀테크 서비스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젭에듀는 학교와 교실을 메타버스 공간으로 옮겨서 과제 수행, 발표, 모둠 활동, 자료 보관 등을 할 수 있어요. 메타버스 공간을 실제 학교와 비슷하게 꾸밀 수도 있고 학생과 선생님들의 개인 공간도 만들 수 있어요. 클로바 더빙은 AI voice를 이용해서 텍스트만 입력하면 실제 성우가 녹음한 것 같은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.
오늘은 즐거운 방학입니다.
지금 제 목소리도 바로 클로바 더빙을 이용해서 만들어줬어요. 클로바 노트는 음성 인식 기능을 통해서 목소리를 텍스트로 변환해주는 서비스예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클로바 노트입니다.
수업 녹음이나 발표 내용을 기록할 수도 있고 회의 내용을 기록할 때 일일이 쓸 필요 없이 자동으로 텍스트 변환이 돼요. 발표자의 목소리별로 인식하기 때문에 평가에 활용할 수도 있어요.